저 염태영을 크게 써주십시오.
최고위원회 기호 이 번 염태영 후보, 기호 이 번 염태영 후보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지방자치단체장이 민주당의 최고위원이 되셨습니다. 염태영 수원시장님이십니다. 최고위원님 안녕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정말 애쓰셨는데요. 함께 이렇게 해주신 우리 지방자치 모든 분들에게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월간 지방자치 독자 여러분, 그리고 tvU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됐네요. 전국 풀뿌리 정치인의 열망을 담아서 제가 민주당 지도부에 입성하게 됐습니다. 다 여러분 덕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소회도 좀 한 말씀 해주시죠. 그렇게 선거를 좀 치르시면서 느꼈던.
예, 예.
네.
이천십오 년부터 세 번째 도전인데, 국회의원이 아닌 사람들이, 다양한 당원 구성원을 대표하는 사람들이 지도부에 들어갈 수 있는 선례 그리고 의미 이런 걸 만들 수 있다는 생각 갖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최고위원회 판을 바꿨네요, 완전히.
저는 이제 그거를 어항에 메기 한 마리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른 종이 하나 들어가서 판을 막 휘젓는 거잖아요. 기존의 물고기들이 긴장이 돼서 더 많은 활동을 하게 되고 그런 메기 같은 역할을 하는 거 아니겠나 하는 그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단체장으로서 최고위원은 민주당에서 어떤 역할인가요? 저는 그건 진짜 처음이어서 굉장히 궁금합니다.
당대표, 원내대표, 최고위원, 민주당의 가장 중요한 모든 사안들이 거기서 최종적으로 다뤄지는 것이죠. 저는 이제 그중에서도 자치분권이나 국가 균형 발전, 지속 가능한 발전 이런 부분을 제가 주로 다루는 그런 몫을 하게 되겠고요.
음, 음, 음,
구월 이십일일 날 최고위원회에서 현안 대응을 위한 티에프를 만들었는데, 저는 이제 지방 소멸 대응 티에프 단장을 맡게 됩니다.
음, 음. 네.
지방이 소멸되면 수도권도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정부도 그 의미가 없는 거죠.
어, 어,
저로서는 비중 있게 국가적 의제로 만들어야 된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 코로나 정국에서 어려워진 소상공인, 자영업자, 또 취약계층 이런 분들에게 피해 맞춤형 집중 지원을 해야 된다 이런 요구를 하고, 소외되는 데가 없도록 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해왔는데, 제사 차 추경을 하면서 여야 협치를 통해서 몇 가지 조정은 됐지만 더욱 어려워진 사람에게 더욱 두텁게 집중 지원을 한다는 취지가 대부분 살려졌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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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통과됐죠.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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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티비의 국민의 소리와 또 우리 삼십삼 년 지방자치는 지방에 관계되신 분들이 또 많이 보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
최고위원 할 때 이런 게 정말 꼭 좀 반영을 시켰다던가 공개되지 않는 거 한 개만 해주시면 안 될까?
하지만 그거는 <laughs> 일단 하나하나 얘기를 해봅시다.
<laughs>
코로나 때문에 업이 굉장히 고단해진 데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배달업종 중에 택배 사업이 더 크게 다뤄야 될 양이 많아졌죠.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과로사가 많이 늘었습니다.
네.
오토바이 배달 사고가 굉장히 늘었습니다. 요양보호사들 대면 접촉을 거의 못하는 가운데 모든 케어를 다 해야 되죠.
못하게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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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꼭 필요한데 우리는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거죠. 이들을 챙겨야 된다. 이들을 배려하는 지원 정책이 필요하다. 제가 현장 민생을 챙기니까 그런 얘기를 선도적으로 좀 그 제안도 하고 중앙당이 나서도록 하고, 국가가 못하는 사회안전망 지방정부와 함께해서라도 최대한 그 촘촘히 그 사회안전망을 짜고 그 구호대책에 나서는 것 과제이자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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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너무나 사실은 음, 필요한 거 아닙니까?
자치분권으로 우리 사회를 리빌딩해서 선진국으로 나아가는 중요한 그 발판, 기틀을 만듭시다. 화이팅!
염태영 최고위원이 진짜 지방자치 발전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하실 거라는 거 여러분들과 함께 큰 박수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laughs>